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일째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야훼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은 복을 받기 원합니다. 복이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모든 좋은 것을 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원하는 복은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복일 수가 없죠. 그러므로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형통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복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에 바라크, 아샤르가 있습니다. 바라크는 인간의 선행에 상관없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분의 긍휼과 자비를 인하여 인간의 산업과 후손과 육체에 내려주시는 복을 가리킵니다.
또한 아샤르의 복이 있습니다. 이 아샤르의 복은 하나님과의 인격적 교제 안에서 그분의 말씀에 대해 순종하는 자에 대한 보상으로 내리는 복을 가리킵니다. 오늘 본문의 복은 아샤르의 복입니다. 순종하는 자들이 받을 복이라는 것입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야훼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해야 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뜻을 살펴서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릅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들의 꾀, 생각대로 자신들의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 다음은 죄인들의 길에 섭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의의 길로 가지 않고 자신이 정한 악의 길로 가는 것을 말합니다. 악한 꾀, 생각들이 습관이 되어서 악한 것이 그 사람의 가치관이 되어버린 경우입니다. 마음가짐, 즉 사고방식이 타락한 경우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정하신 의의 길로 가야 하는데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죄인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단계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악한 말로 조롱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The scornful, 경멸하는 자들, mockers, 조롱하는 자들이라고 영어는 표현하기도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짐승으로 표현되는 적그리스도의 머리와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적혀 있습니다. 로마의 황제들을 비롯하여 자칭 하나님이 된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완전히 죄에 점령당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죄의 점진성을 볼 수 있습니다. 점점 더 상황이 악화되고 죄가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의 생각과 방법으로 살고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습관이 되어서 죄인들이 가는 길을 가게 되며 나중에는 아예 대놓고 하나님을 모욕합니다. 인간을 파멸시키는 사탄의 교묘한 전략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말고 죄인들의 길로 들어서지 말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사는 사람들이 받을 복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모든 일이 형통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고 심은 대로 거두며 항상 구하는 것에 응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 여러분, 사과는 가을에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봄을 견뎌야 합니다. 봄에는 가뭄이 있죠. 그리고 여름에 태풍을 견뎌야 합니다. 뿌리 깊은 사과나무는 결코 마르거나 부러지지 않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가을이 되면 마침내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믿음의 뿌리를 내린 성도의 삶이 이와 같습니다. 분명 열매를 맺기까지, 응답을 받기까지 크고 작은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내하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면 반드시 철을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형통은 내 욕심대로 열매 맺는 삶이 아닙니다. 겨울에 감자나 고구마를 얻고자 하고 봄철에 꽃도 안 피었는데 사과 열매를 구하는 삶이 아니라 내 인생의 설계자 되신 하나님의 때를 믿음의 인내로 기다리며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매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것이 형통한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 하나님 뜻 안에서 형통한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이 이러한가, 하나님의 뜻이 이러한가 상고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삶의 풍성한 열매, 형통한 삶이 축복으로 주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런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 혹시 내 삶에 죄인의 모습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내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은 없습니까? 가르쳐 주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편의 일 편에 복 있는 자의 삶을 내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